네, 두 번째 영상이죠. 첫 번째 영상에서는 이제 파이썬을 새로 설치했는데 설치가 다 끝나면 원래 콘솔로 돌아, 돌아오게 됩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파이썬을 적용하려면 네, 터미널을 새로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터미널을 새로 만들고 파이썬이 적용이 되지 않았다면 이제 여기에서 위에 있는 명령어를 입력해서 적용을 시켜주시고요. 이제 적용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python 대시 v를 입력하시면 삼 점 팔 점 일이라고 뜨죠. 이러면 적용이 완료된 겁니다. 그리고 pwntools 패키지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이때 pip install upgrade pip 이 명령어를 통해서 pip라는 파이썬 패키지를 까는 데 필요한 프로그램을 업데이트 시켜줍니다. 그리고 pip install pwntools 이 명령어를 통해서 pwntools 패키지를 깔아줍니다. 네, 다 깔아줬으면 이제 다 깔아줬으면 이제 실제로 작동을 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파이썬 파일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여기에 아, 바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예, 콘솔에 파이썬이라고 파이썬 쓰리라고 치시고요. 그럼 이런 식으로 파이썬 화면으로 들어가죠. 여기에서 from pwm import하고 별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네, 이렇게 폰툴즈 패키지가 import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러면 여기에서 폰툴즈에 사용, 있는 여러가지 기능들을 사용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하나만 더 깔아주면은 이제 tmux라는 걸 깔 건데요. tmux는 어떤 거냐라고 하면 이제 더블유에스엘에서 실습을, 윈도우 기준으로 더블유에스엘에서 실습, 실습을 할 때는 이제 한쪽에, 한쪽에, 한쪽에 어떤 창을 띄워놓, 띄워놓고 다른 창에서 지디비를 열면서 분석을 하면서 프로세스를 실행하는 그 과정이 동시에 일어나게 돼요. 동시에 일어나는 실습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지금 맥오에스에서 구름 아이디 쓰시는 분들은 이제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따로 창을 분할해서 쓰는, 따, 따로 창을 분할해서 쓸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tmux라는 프로그램을 깔아서 이걸 이용을 할 거고요. 콘솔 창에 tmux라고 설치를, 설치가 끝났으면 콘솔 창에 tmux라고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밑에 뜰 거예요. 이러면 tmux가 적용이 됐다는 뜻이고요. 이제 이 상황에서 파이썬 파일을 하나 열겠습니다. 파일을 열고요. 파일을 열고 그 여기에 있는 소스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p라고 한, p라는 변수를 만든 다음에 process라는 method를 쓸 거예요. 그리고 요 안에 현재 디렉토리에 hello라는 실행 파일을 만들어 놨었죠. 그래서 그 실행 파일 이름을 저장해, 저장해 놓습니다. 아, 프로세스가 아니고 gdb debug.
라는 gdb debug라는 함수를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요. 그리고 파이썬 명령어를 실행할, 파이썬을 실행할 때는 파이썬 쓰리, 그 다음 파이썬 파일 이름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실행을 해주시면 네, 한, 네, 그리고 p receive until hello까지만 치고 다시 저장을 해둘, 해둘게요. 그리고 다시 python test 점 피와이라고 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한, 이런 식으로 한쪽에선 아, 아, 오타가 많네요. 네, 이렇게 써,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다시 저장하고요. 그리고 python test 점 피와이라고 다시 치게 되면 네, 이제 한쪽은, 이제 한쪽은 파이썬 콘솔 창이 뜨고 그리고 다른 쪽에서 지디비를 열어, 지디비가 열렸죠. 이제 이렇게 한쪽에, 이쪽이랑 이쪽을 보면서 그래서 이제 이쪽 화면이랑 이쪽 화면을 보면서 이제 우리가 나중에, 나중에 binary 분석할 때 쓸 수 있겠죠. 네, 이러면 아마 시스템 해킹까지는 실습 환경이 다 만들어졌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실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래도 안 된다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갠톡을 주시면 되고, 그리고 운영체제 시간에, 운영체제 시간에도 리눅스를 쓰기, 리눅스를 쓰는데, 그래서 제가 운영체제 피피티를 빼왔습니다. 그래서 가상머신으로, 웹 환경, 웹 환경으로 돌리고 싶지 않고 가상머신으로 돌리고 싶으신 분은 유티엠 가상머신 설정이 새로 기초보안 스터디 여기 자료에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PDF 나온 거랑 그리고 여기 드라이브 들어가시면 리눅스의 이미지 파일이 들어가, 이미, 리눅스의 이미지 파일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운받아서 이제 여기 있는 피디에프를 보시면서 환경을 세팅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